지난 영상에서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그 삼손이 블레셋 여자를 좋아하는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그냥 두세요. 그렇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삼손은요, 그 여자를 정말 꼭 만나고 싶어서 여자를 만나러 갑니다. 그곳을 성경은 어디라고 얘기하냐면요, 바로 이곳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일단 먼저 여러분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삼손이 있었던 곳이 여기 에스다올과 소라 근처에 마하네단이라는 곳에, 여긴 표현이 안 돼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 근처에 있는 아주 여기 여기 딤나라는 곳으로 가요. 여기 딤나 있죠? 요게 지금 너무 안 보이니까 제가 확대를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바로 여기 마하네단, 여기에서 바로 이 딤나라는 곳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일로 가면서 뭘 하냐면 갑자기 중간에 사자를 만나요. 그런데 사자를 만났는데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뭐냐면 능력을 막 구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능력을 막 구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지 않으면요, 삼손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래서 사자를 만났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사자를요 그냥 찢어요. 그거를 성경에선 이렇게 표현하는데 마치 염소 새끼를 찢듯 그 사자를 맨손으로 찢어버렸다고 해요. 그리고 그냥 그걸 훅 찢고 돈 거죠. 그럼 뭘 만든 거예요? 죽은 시체를 만진 거죠. 그럼 원래는요, 민수기하고 우리가 나왔던 데에서 본다고 한다면 이러면 안 돼요. 원래 한 팔 일 동안의 의식을 갖춰야 되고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 하기 귀찮아갖고 어떻게 하냐, 물론 성경에 이런 내용은 아니지만 이건 신학자들이 한 내용들입니다. 그거 하기 전에 어떻게 하냐면 부모님께 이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돌아갑니다. 간데 다시 이제 이제는 그 여자랑 결혼을 하려고 한 번 더 딤나로 가는 길에 사자는 잘 있나 봤어요. 그랬더니 그 사자에 벌들이 다 꼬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막 벌집을 만들고 꿀을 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손이 어떻게 하냐면 쓱 긁어요. 꿀을 싹 빱니다. 어, 맛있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그 꿀을 부모님도 줘요. 근데 죽은 시체를 만진 거죠. 그래서 그 꿀이 죽은 시체의 사자에서 나온 거라고 부모님께 일부러 말을 안 해요. 안 합니다. 그리고 가요. 정말 그 진짜 끝판왕이에요, 거의요. 네, 원대로 사는 거의 끝판왕입니다. 그리고 갑니다. 쫙 가다가 이제 드디어 블레셋 처녀와의 잔치. 당시에는 이제 어떤 기간이었냐면요, 신랑 될 사람은 아내의 집에서 잔치하는 것이 관례거든요. 그 여자의 집에서 잔치를 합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 누구도 삼손의 명성을 익히 알아서 감히 건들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진이 와가지고 야, 여기 안에 얼마인지 맞춰봐. 그럼 맞춰야 되잖아요. 아니면 한 대 맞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누구한테 하냐면 블레셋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내가 지금부터 퀴즈를 낼 테니까 퀴즈를 어디 한번 맞춰봐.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너네가 맞추면 베옷 삼십 벌, 겉옷 삼십 벌을 줄게. 근데 틀리면 나한테 베옷 삼십 벌, 겉옷 삼십 벌, 오케이? 이해됐어? 이거는 일진이 말하면 그냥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예요, 지금 분위기가요. 그래서 걔네가 어 알았어 그리고 맞추려고 기를 씁니다. 수수께끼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수수께끼입니다. 삼손이 말했습니다. 먹는 자에게서 먹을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온다. 그 삼십 명은 삼 일 동안 이 수수께끼를 풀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답을 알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먹는 자에게서 먹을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온다. 여기서 먹는 자하고 강한 자는 똑같은 말입니다. 누구 아닙니까? 누군가를 막 먹고 막 누군지 쓰러뜨릴 수 있고 사자예요. 근데 그 먹는 자한테 뭐예요? 먹는 자를 죽였더니 거기 뭐예요? 먹을 게 나왔어요. 그 먹을 게 뭡니까? 꿀이에요. 그래서 여기 먹을 것과 단 것은 꿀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라고 합니까? 먹는 자와 강한 자는 사자를 이야기하며 그리고 먹을 것과 단 것은 꿀을 의미합니다. 이러면 되는 거예요. 이게 퀴즈를 맞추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알 방법이 없어요. 자기밖에 못 겪었는데 어떻게 알아요? 뭐 이런 얘기죠. 나 오늘 엄마랑 무슨 얘기했는지 맞춰봐. 이런 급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못 맞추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이제 막 그 블레셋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그게 꽤 큰 돈이니까. 베옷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이니까 거덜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 일째 되는 날 그들은 삼손의 아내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너는 우리가 가진 것을 빼앗으려고 이곳에 초대했느냐? 네 남편을 꾀어서 그 수수께끼의 답을 우리에게 알려다오. 만약 알려주지 않으면 너와 네 아버지의 집에 있는 것을 다 불태워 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삼손 일 진, 얘네 이 진, 그 다음 여기 그냥 학급 친구들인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아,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렇게 해갖고 어떻게 하냐면 삼손이 결국은 아내에게 칠 일째 되는 날 그 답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사사기 십사 장 십팔 절입니다. 잔치 칠 일째 되는 날 해지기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에게 와서 수수께끼의 답을 말했습니다. 꿀보다 단 것이 어디 있느냐? 사자보다 강한 것이 어디 있느냐? 정답. 그러자 삼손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내 암송아지를, 여기서 암송아지는 아내예요. 밭을 갈지 않았더라면, 협박하고 뭐라고 해서 얻어내지 않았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을 것이다. 그래서 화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아스글론 성으로 가는데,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여기 딤나잖아요. 아스글론이 여기까지 갑니다. 이 근처까지. 이 근처까지 가요. 자, 조금 더 확대할게요. 여기 보면 여기가 아스글론인지, 예, 예, 여기서 일로 가는 겁니다. 여기로 가서요. 이제 어떻게 되냐면 너무 이게 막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요, 거기에서 있는 사람의 어차피 블레셋이니까 거기도 다 죽이고 옷을 뺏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줍니다. 그리고 나서 화가 풀리지 않은 채 씩씩거리고 가요. 그런데 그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블레셋 여자를 죽이려 했던 블레셋 여자의 아버지가 어? 삼손이 우리 딸을 사랑하지 않나? 그것 때문인지 아니면 블레셋 사람들이 결혼시키지 마 라고 협박해서인지 어떤 이유 때문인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당신을 미안하지만 우리 딸에게 줄 수 없다고 잔치까지 끝났는데 얘기하는 거예요. 아내의 방에 들어가려는 삼손을 막습니다. 그러면서 잔치에 왔던 남자 한 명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당신 뭐 친구인가 다른 사람이었는데 어쨌든 다른 사람에게 그 아내의 그 블레셋 처녀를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에게 그 내 블레셋 처녀인 내 딸 말고 그 딸의 동생이 있는데 더 예쁘다. 이 여자랑 결혼했으면 좋겠다. 삼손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미쳤나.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손이 장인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치더라도 나에게는 책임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분노를 이기지 못해서 그날 어떻게 하냐면 여우 삼백 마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두 마리씩 붙잡아서 꼬리를 서로 묶어요. 묶는데 그 사이에 횃불을 껴요. 그리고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 걔네를 들판에 뿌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난리가 날 거 아닙니까? 네, 난리가 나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진짜 밭부터 해서 다 잿더미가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뭐 웬만한 게 다 타버린 거죠. 블레셋 사람들이 드디어 파악했어. 이거 다 삼손 장인 때문이다. 저 장인이 자기 딸을 줬으면 됐는데 그 블레셋 처녀를 주지 않아서 이 일이 생긴 거다. 그래서 그 삼손의 장인과 삼손과 원래 결혼하려고 했던 블레셋 여자를 그 블레셋 사람들이 죽여버립니다. 삼손이 여기서 더 열이 받아요. 삼손은 늘 본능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기도 따위 없습니다. 기도는 가끔 너무 힘들 때 합니다. 주세요 이럴 때만 해요. 그리고 완전 본능대로 너무 어떻게 하냐면 나 진짜 완전 이제는 정말 가만두지 않을 거야. 너넨 다 죽었어. 그 마음을 품고 나서 진짜 완전히 이걸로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모든 거를 죽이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근데 놀라운 건 이거였어요. 삼손이 그때 머물렀던 곳이 에담 바위라는 곳인데요. 이 지역이 어느 지역이냐면 유다 지파의 지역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그런데 참 재밌는 게 봐봐요. 단지파랑 유다 지파가 붙어 있어요. 이게 유다고 이게 단이잖아요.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머릿속에 있으면 이거 성경을 읽으면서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 쪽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너 단지파 사람인데 왜 일로 왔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누가 껴있는 거냐면 블레셋이 껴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니네 쪽에 지금 유다 지파한테 가서 블레셋이 삼손이라고 있는데 데리고 와라. 근데 유다 지파는 삼손 같지가 않아요. 후덜덜덜 거립니다. 그래서 삼손한테 찾아갑니다. 야, 우리도 지금 문제가 생겼어. 우리 다 죽게 생겼어. 어떻게 하냐? 삼손이 뭐라 그러냐면 알겠다고. 그럼 나 묶으라고. 나만 데리고 가라고. 일부러 삼손이 밧줄에 묶입니다. 그리고 가요. 그리고 유다 지파가 넘겨준 조건으로 블레셋과 협상을 마무리해요. 이것만 보더라도 완전 블레셋 압제 안에 있는 거예요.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삼손만 거의 미스터 선샤인의 이병헌 같은 느낌인 거예요.
나머지는 뭐 일본군한테 아무 소리도 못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덜덜덜 끌려갑니다. 그런데 삼손은요, 이때 정말 놀라운 성경의 내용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영이 삼손한테 계속 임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레히라는 곳에 이르게 돼요. 삼손이 레히라는 곳에 이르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에게 다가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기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여 삼손에게 큰 힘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삼손을 묶고 있던 밧줄이 마치 불에 탄 실처럼 약해져서 삼손의 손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완전 다 뿐 거예요. 다 뭐 한 거예요? 다 그냥 끊어낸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어떤 거냐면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계속 임하고 있었거든요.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손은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나귀의 턱뼈를 주워들고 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때 삼손이 말했습니다. 나귀 턱뼈 하나로 무더기에 무더기를 쌓았네. 나귀의 턱뼈 하나로 천 명이나 죽였네. 자, 내용도 웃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내가 놀라운 일을 했네가 아니라 나귀 턱뼈 하나로 너네는 다 죽었다. 건들지 마라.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어요. 그리고 삼손이 드디어 삼손의 주특기가 나옵니다. 이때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이들 천 명을 죽였더니 목말라 죽겠는데 저 죽일 거예요. 네, 주세요. 주세요가 삼손 주특기거든요. 물 주세요. 하나님 또 들어주세요. 그리고 거기에 물 웅덩, 하나님 구멍을 팝니다. 물이 나오게 해요. 그래서 그곳을 부르는 자, 막 부르짖었더니 샘이 나왔다. 그래서 부르는 자의 샘이라고 해서 그 지역의 이름을 엔학고레라고 합니다. 혹시 엔학고레 들어보셨다고 한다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삼손의 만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또 이번에는요, 가사 지역인데요. 이게 가사 지역, 여러분 저하고 여호수아 하신 분들은 다 이게 블레셋 지역이신 거 알 거예요. 가사는 또 어디냐면요, 여기예요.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이게 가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가사고 여기가 뭐예요? 아스글론이잖아. 이번에 여길 또 가요. 그러니까 막 블레셋 땅이군 없으면 없어. 삼손은요, 그냥 그냥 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상한 비유를 들어서 죄송하지만 야인시대의 신마적 같은 느낌이에요. 원하는 대로 다 하는 거예요. 가서 이번에는 어딜 가냐? 거기서 하나님을 증거하냐? 사사인데 그게 아니라 어 오늘 밤은 내가 창녀랑 자겠다. 그리고 딱 창녀랑 자려고 들어갑니다. 근데 그게 블레셋 사람들한테 입수가 돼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계속 임해요. 중간에 삼손이 딱 일어납니다. 일어나서요, 딱 그 느낌을 본 거예요. 그래서 그 가사 지역 성문에 문짝하고요, 두 개의 기둥 그리고 빗장을 부숴버립니다. 그리고 그걸 어깨에 메고요, 누가 개길 건데. 그리고 헤브론 성 마주 보이는 곳까지 갑니다. 아무도 못 건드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 어떠한 삼손 관련 영화를 봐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본 적은 아마 없을 거예요.
다음 편에서도 계속 이어져요. 그러니까 영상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 계속 이어진데 핵심은 딱 한 가지예요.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을 우리가 묻고 하나님 원하신 방향 묻고 가야지, 하나님의 일에 어쩌다가 부합해서 거기에 들어가 가지고 마치 내가 대단한 일을 하느냐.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능력 있게 무언가를 행사할 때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제 과거도 생각해보면 그랬던 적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블레셋이 더 못돼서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뭐라 그래요? 아직 그들의 죄가 다 차지 않았다 그래요. 다 차서 그들을 죽인 거지 이스라엘 백성이 뭐가 뛰어나서라고 하나도 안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까? 정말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구하며 살아가야죠. 그래서 그걸 찾고 그렇게 살길 소망하며 살아가고, 혹시나 이렇게 잘 될 때더라도 하나님, 내가 이 안에서 목적과 방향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분명합니까? 삼손의 여기서 태도는 그럼 어땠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것을 다 감당할 수 없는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신 곳으로 오늘도 가서 그곳 가운데서 힘들더라도 있겠습니다. 만약 창녀와 자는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원하지 않아도 호세아 선지자처럼, 물론 그 전일이지만 호세아 선지자처럼 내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블레셋 처녀와 결혼이 원하시는 거라면 하나님 싫더라도 내가 하나님 일을 이루기 위해 그 일을 하겠습니다. 이게 맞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삼손은 계속해서 끝없는 폭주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거, 하나님의 성품이 뭐라고요? 여호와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여호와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블레셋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나타내시기 위해서 이 일을 계속해서 삼손을 통해 하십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에 도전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무언가 우리의 본능적으로 했는데도 계속 잘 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무릎 꿇어야 됩니다. 계속 그렇게 잘 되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그것이 운에 맞아가지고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 원하시는 것과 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삐져나가는 순간 계속 사고예요. 그래서 그때가 오히려 기도할 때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삼손이 자기 멋대로 하는 모든 행위와 그리고 그의 무모한 모든 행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삼손을 통하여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며 하나님의 하나님을 나타내시기 위해 그를 사용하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삼손이 하는 것들을 그냥 두신 이유는 삼손의 행동이 옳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길 원하셨기 때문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언가 그냥 잘 된다고 한다면 그때는 우리의 잘남이라 생각하지 않고 지금까지가 은혜로 여기며 무릎 꿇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삶 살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